네, 안녕하십니까. 꿈짜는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슈나우저 제가 그려봤어요. 그림이 좀 괜찮나요? 네. 요 아이를 뜨는 걸 제가 오늘은 뜨지 않고 그냥 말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몸통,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코, 코는 까맣게 조금 뜰 거고요. 팔 2개, 눈썹 2개, 귀 2개, 그 다음에 다리 2개, 입하고 해서 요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은 몸통은 골 매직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걸로 잡아서 짧은뜨기 6개, 6개씩 해서 늘어나는 방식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골에다 6코 떠서 6코 되죠. 그럼 두 번째는 각각 2코씩 떠서 6번 하면 12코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 하고 2개 뜨고 하나 하고 2개, 그 다음에 하나 하나 하고 2개, 이런 식으로 늘어서 60코 되면 그거를 11단에서 23단까지 60코로 쭉 뜨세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라가는 거겠죠. 얘는 지금 여기 요 24단은 뭐냐면 얘가 조금 배가 나온 걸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줄여줬어요. 24단에서 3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니까 짧은뜨기 20코 뜨고 모아뜨기 한 번, 7코 뜨고 모아뜨기 한 번, 7코 뜨고 모아뜨기 한 번, 나머지 20코 해서 57코 나와요. 3코가 줄어져서 60코에서 3코 줄여서 이렇게 나와요. 요 모아뜨기 이렇게 표시 뜨시면 줄이시면 돼요. 그 다음에 4단을 평단을 또 뜨고, 4단은 그냥 쭉 똑같은 57코를 뜨신 다음에 또 한 번 줄이는데 이번에는 2코만 줄여요. 그래서 이렇게 2번. 그 다음에 또 여기 30에서 33단이니까 또 4단, 4단을 55코로 또 그냥 뜨시고, 그 다음에 34단에서는 한 번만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약간 배가 좀 나온 모양으로 해서 줄여서 이렇게 뜨신 다음에 또 4단을 그냥 54코를 쭉 뜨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줄이기 들어가는 거예요. 반대로 이쪽에 머리 밑에 떴을 때 코 늘린 거하고 반대로 줄여줘요. 근데 줄여줄 때는 약간 요렇게 타원형이 되게 좀 길쭉하게 줄이는 거라 한 단씩을 중간 사이에 쉬고 줄이고 쉬고 줄이고 이렇게 줄여요. 그러니까 머리는 이거 처음 시작은 이쪽 부분에 그냥 계속 늘려서 이렇게 이렇게 퍼졌으면 줄일 때는 약간 마름모가 되게 한 번 줄였으면 한 단은 그냥 뜨고, 한 번 줄였으면 한 번은 그냥 뜨고 해서 쭉 해서 줄여서 24코 나오면 얘를 한 단 뜨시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린 다음에 마무리해서 실 여유있게 남겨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솜 다 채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머리는 몸통하고 첫 번째 단부터 10번째 단까지는 똑같아요. 그래서 60코 나오는 데까지는 똑같이 뜨시면 돼요. 그리고 그거를 10단을 11단부터 21단까지니까 10단, 11단 되겠죠. 60코 쭉 뜨시고 얼굴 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떠와서 이렇게 해서 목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해서 60코 되면 나머지 줄이기, 얘는 바로바로 팍팍 위아래 똑같이 동그랗게 줄여요. 그래서 코수는 24코 똑같이 남으셔야 몸통이 서로 연결이 되니까 24코를 똑같이 맞춰 놓으시고 솜을 다 낸 다음에 둘이서 몸하고 여기를 꼬매시면, 감침질로 꼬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코는 짧은뜨기로 검정색 짧은뜨기를 하는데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는 7, 그 다음에 기둥코 하나 해서 8코 돼요. 그러면 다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냥 넘어가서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요. 기둥 하나를 안 세우기 때문에 그냥 옆으로 가서 뜨고 짧은뜨기 끝까지 다 뜨고, 넘어갈 때는 하나를 바로 옆으로 가서 지그지그지그지그 하면 이렇게 빼죽하게 나와요. 그래서 요걸 실을 끊으셔서 길게 해가지고 코에다가 이렇게 꼬매 주시면 돼요. 코, 이렇게 코, 네, 삼각형 꼬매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할 거냐, 팔, 다리, 팔부터 나왔네요. 팔은 두 개, 팔은 좀, 여기까지는 30코. 오, 제가 이거 잘못했네. 여기서 4단이면 여기, 아, 아니에요. 착각했어요. 맞아요, 맞아. 여기 뒤는 그냥 평단이라 짧게 됐는데 제가 헷갈렸네요. 맞아요. 첫 번째 똑같이 여기 30코 늘리는 것까지는 다 똑같아요. 몸판을 뜨든 머리를 뜨든 다 늘리는 거는 똑같아요. 30코까지 늘려서 다섯 번째 늘리면 그냥 쭉 뜨는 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줄이기 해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팔이, 제가 팔이 이렇게 조금 주먹 쥔 것처럼 여기를 좀 줄여서 안 보이시나? 네. 요렇게 줄였어요. 여기 부분을 두 번을. 그래서 어떻게 줄였냐면 12번째 단에서 12코 뜨고 모아뜨기 3번을 연달아 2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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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하고 12코 뜨면 27코 나와요. 3번을 줄였기 때문에 빠지는 코는 3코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단 뜨시고 그 다음에 다시 14번째 단에서 11코 뜨고 2코, 그 다음에 1코, 요것도 짧은 뜨기예요. 얘도 이건 짧은 뜨기. 요거 이게 뭐 더하기하고 그거하고 헷갈리시고 잊어버리시면 안 돼서, 그러니까 두 개 같이 뜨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옆에 또 두 개 같이 뜨는 거 하나 해서 그럼 끝에 11코 하면 25코가 돼요. 그래서 25코 되면 25코를 4단을 또 뜨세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흰색이고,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은 쭉 회색으로 뜬다. 이거를 하는 게 제가 아까 잠깐 헷갈려서 가지고, 예, 혼돈을 드렸는데, 예. 그리고 이제 이거를 그리고 다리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팔하고 다리는 거의 비슷한데 코수만 달라요. 그러니까 다리는 똑같이, 이제 똑같은 게 아니라 이제 더 크죠, 팔보다. 그래서 한 번을 더 늘려요. 팔이 30코고 다리는 36코까지 늘리고, 그 다음에 평단을 뜨시고 13단까지 쭉 그냥 36코로 뜨시고, 그 다음에 여기 줄이기. 제가 여기서 이걸 헷갈렸구나. 다리에서 이 10단에서 이게 아닌데 이 줄이 여기서 20단에서 실을 바꿔야 되는데 이쪽에 제가 잘못 써놔서 아까 거기서 헷갈렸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36코를 13단까지 뜬 다음에 얘도 발도 마찬가지로 발을 조금 입체적으로 만든다고 이렇게 줄이기를 했기 때문에 요걸 한번 살짝 해주셔야 돼서, 예. 그래서 14단에서 14코 하고 여긴 4번, 발이 좀 크니까 4번을 줄여요. 그 다음에 14코 하면은 4번이 없어져서 32코가 돼요. 그 다음 32코를 한번 그냥 뜨시고, 그 다음에 16단에서 13코 하고 3번을 줄여요. 3번을. 그래서 3코 없어져서 29코가 돼요. 29코 된 거에서 원래 17단부터 34단까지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여기서 4단을 17단, 18, 19, 20단까지는 흰색을 하시고, 20단까지, 처음부터 해서 20단까지죠. 흰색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38단까지가 회색이에요. 근데 이거는 길이는 조절하셔도 돼요. 더 짧게 하고 싶으면 짧게 하시고, 제 강아지가 한 45cm 나와요. 좀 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실을 좀 가는 걸로 하시면 똑같은 도안에 실만 가늘게 뜨셔도 좀 작게 나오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 다리까지 했고요. 근데 이 입이 조금 크고, 조금 복잡한데 요 부분이 회색 부분으로 배색이 들어가야 돼서, 요 잎 부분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얘도 원형으로 떠요. 제가 요거를 수기로 그렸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이제 한번 해보시면서 하면 될 거예요. 20코 뜨고 플러스 한 코 기둥. 그래서 짧은뜨기 한 바퀴 하면서 여기 코너에서 3코 늘어나는 건 아시죠? 3코 늘어나고 여기도 처음에 하나 떴으니까 2코만 늘리고 빼뜨기 안 하고 그냥 올라가요. 올라가서 바로 여기다 2코 뜬 거예요. 그래서 늘려주고 쭉 뜨고 여기 늘리기 3번. 그러니까 밑에는 3코 했으니까 3번, 2개, 2개, 2개 늘리면 늘어나죠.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2개, 2개 늘어나고 그 다음 단에서 또 늘어나고 뜨고 늘어나고 돌 때마다만 3코씩 늘리시면 돼요. 여기까지 늘리신 다음에는 여기 부분이 이 코 부분에 요거를 따로 떠서 꼬매셔도 되고, 저는 그냥 실 바꿔서 꼬매는 게 귀찮아 가지고 제가 그냥 여기 부분에서 13코 정도를 그냥 실을, 그러니까는 코수 3단까지 했을 때 딱 요 가운데 중앙에 되는 코수를 좀 더 넓혀도 되고 적어도 되고, 그래서 여기서 실 이어서 회색으로 여기를 뜨면서, 그러니까 여기다 실을 이어서 쭉 갔어요. 가면은 갈 때 아래에다가 흰 실을 같이 가서 같이 데리고 가면서 떠요.
그래서 흰 실은 다시 돌아오고 여기서 회색 다시 뜰 때는 여기 남아있는 회색을 가져와서 걸어서 다시 감으면서 여기까지 또 가면 뒤는 깔끔해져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같이 뜰 때 같이 뜨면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 또 도안 보고 아시는 분이나 감이 오시는 분은 그냥 이 동영상으로 설명 들으시고 완성을 하셔도 가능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6단 뜬 다음에는 얘를 다시 반대로 아까 늘렸던 거하고 반대로 3번 줄이고 그 다음에는 2번만 줄여요. 여기 원형에서만 2번 줄인 다음에 솜을 넣고 거기를 다 봉합을 해버려요. 여기 이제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뜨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 아, 맞나? 똑같나? 응, 맞네요. 이 부분이 여기 벌어진 부분을 감침질로 봉합을 일단 솜 넣고 한 다음에 코에다가 딱 위치 잡아서 붙일 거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리 했고 팔 했고 눈썹. 눈썹은 흰색으로 이 아이디어는 먼저 수강하신 분이 알아서 떠갖고 이렇게 사진 보내주신 걸로 제가 힌트를 얻은 거예요. 이거 원래는 이 강아지가 눈썹이 이렇게 술로, 목도리 술 다는 것처럼 털로 돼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떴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원형으로 한번 돌면 돼요. 지금 여기 제가 지저분하게 해놨는데 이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한 번만 늘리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에다 플러스 하나 해서 기둥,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면서 여기 세 코 늘리죠, 모퉁이에. 그 다음에 돌아왔을 때 두 코 하고 여기 올라타서 그 다음에 그냥 한 코 한 바퀴만 싹 돌면 돼요. 그럼 얘가 이렇게 밥그릇, 밥그릇이 아니라 동그랗게 접어지는 식으로 톡 튀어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 눈썹이 약간 이렇게 잡히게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해서 딱 접어져서 한 바퀴 돌려서 한 단, 두 단 뜨고 얘를 꼬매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을 입체감 있게 하느냐고 이렇게 해줘서 아이디어를 제가 얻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되시고, 그 다음에 귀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지금 이렇게 귀가 됐어요. 이거를 뻗친기면 그런데 이렇게 접으면은 이 강아지 특유의 그 느낌이 있으니까 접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여기부터 시작을 해요. 꼭대기부터. 우리 그 맨 원 계속 뜨는 원형으로 뜨는 링 잡아서 5코 해요. 5코 만들고 그 다음에 늘리기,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다 두 늘려줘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5코에 한 번만 빼고 다 늘려서 9코 만들어요.
9코 만든 다음에 세 번째는, 그러니까는 양 귀퉁이 이렇게 이거를 그림에서 보면 이쪽에 끝에 여기서만 늘린다고 보시면 돼요. 여긴 그냥 쭉 편 가고 끝에서만 쭉 늘려주고 이렇게 그래서 늘려줘 가지고 여기까지 13단 될 때까지 쭉 늘리신 다음에 이 부분은 그냥 좀 떠요. 14단에서 17단까지 그냥 29코로 쭉 뜨고, 그 다음에 한 번 또 이렇게 살짝 줄여주는 거에 따라서 여기서 한번 줄여줘요. 그래서 뜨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줄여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해서 막 딱 끝내면 얘는 여기를 꼬매서 귀에 붙이면 돼요. 귀는 두 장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귀, 입, 코, 발, 다리 다 했어요. 이거를 각각 다 솜을 넣으셔가지고 이제 합체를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말로 뜨실 수 있는 부분까지는 떠보시고, 제가 또 나중에 이게 따로따로 같이 뜨면서 또 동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귀여운 강아지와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